안녕하세요. 저는 젠한의원 정해표입니다. 약쑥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? 쑥의 종류는 한 230여 종이 된다고 합니다. 크게 나누면 개똥쑥 혹시 들어보셨나요? 개똥쑥은 열을 내리게 하는 겁니다. 몇 년 전에 중국 여의사가 학질 치료제로 개발을 해가지고 노벨상을 탔습니다. 학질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열이 많이 나는 질병입니다. 그래서 열을 내려주는 데 쓰이는 것이 개똥쑥입니다. 또 인진쑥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인진쑥은 한의에서 인진호라고 표시합니다. 인진쑥은 귀경이 간으로 들어갑니다. 간에 들어가는 약들은 3개월 이상 먹으면 다 문제를 일으킵니다. 그래서 3개월을 드시고 좀 쉬셨다가 또 드시고 하셔야 됩니다. 또 강화 사자발 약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 사자발 약쑥은 비위장에 들어갑니다. 한의에서 비위장은 토자리로 임금자리입니다. 임금자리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자리죠. 약쑥을 먹으면 비위장을 튼튼하게 해줘가지고 영양 공급을 공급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따뜻해지고 활동력을 높여주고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약입니다.